좋다. 야, 여기다가 대기 혼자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사진 찍을 준비를 해보도록 안 되는데 짜잔! 여기 와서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
어? 옷 딱 놓고 이렇게 하고 있다 진짜. 야, 그러다 비 오면은 홀 호라라라. <laughs>
저희가 알아본 카페가 있거든요. 그 카페로 가고 있어요. 짜자잔. 우리가 아까 갔던 데는 여기였거든요. 여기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이런 여기 다른 카페가 있죠. 완전 땅. 네, 저희는 숙소로 갈 거예요.
숙박으로 가서 일단은 체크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생 만나러 가야겠지? 그렇지? 응, 갑시다.
이제 게스트하우스 다 왔는데요. 이제 들어가 보려고요, 이제. 우와, 지금 준비하는 걸 봐, 파티. 안녕하세요. 저희 체크인 하려고요. 네, 나 들어와.
아, 그러세요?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여기 <clears throat> 두 번째 방에서 10, 11, 12번 이용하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파티는 여기서 8시 하니까 10분 전.
2층에 짐을 맡겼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짐을 챙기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갈게요.
짠! 이렇게 생겼다, 이렇게. 와.
너무 잘 나온다. 짜잔!
예쁘다, 예쁘다. 어, 무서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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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만났습니다, 이제.
세상에.
와, 어머, 어머, 웬일이야, 웬일이야.
아니, 내려가는 거 안 된다니까.
어머! 나 얼굴 너무 잘. 하러 갑니다, 이제. 응? 짜잔! 뭐야, 기다리는 거야?
야, 근데 뭐라 하지 않을까? 뭐라 하지 않을까? 뒤에도 볼 텐데.
잠시만요. 일단 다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? 네.
저희가 지금 번호표를 뽑아가지고 같이 앉아야 되는데 한 명 동생이, 따로 앉는 걸 싫어해요. 그래가지고, <laughs> 따로 앉는 걸 싫어해가지고, 일단은 저희가 이제 매니저한테 먼저 부탁을 했어요. 같이 앉고 싶다고.
된다, 된다.
네, 오늘 전라도에서 오신 분들 좀 많으셨던 것 같은데 혹시 전라 목포 평화광장 있는 쪽. 네.
저는 2016년 16년 10월 달에 오픈했어요. 3년 거의 3년. 하면은 저는 제 미래가 그 누군가를 따라가고 싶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저희 부장님이 있었는데 너무 보이는 거야, 이게. 내 인생이 이렇게 따라가겠구나라는 거. 왜냐면 저도 대리가 되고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이런 거를 똑같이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왜냐면 뭐 그렇게 사회생활 하려고 하면은 술자리도 많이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저런 걸 엄청 많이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그 회사 생활에 엄청난 뭔가 안 하고 싶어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너무 안 맞더라고, 저는. 회사 생활을 한 6년 하다가 아 이제 지금 안 하면 못 하겠다? 뭐 이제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만두고 게스트하우스를 차렸죠. 좋아요! 구독! 좋아요!
네? 올리세요, 올리세요, 올리세요.
아, 진짜 너무 좋다. 근데 옛날에 다 하지 않나? 두 달에 두 달 동안 나와가지고.
어디서 오셨어요? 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 전주요. 전주.
전주요? 한국말로? 오, 좋다.
유지장 지키셨어요?
응?
유지장 지키셨어요?
네, 아니 교장.
아,
아, 또 발음은 귀가 안 들려서 그런 거고.
아.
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 제가.
피부 되게 좋으시다.
아, 그래요?
좋겠다.
감사해요.
몇 살이에요?
27.
아.
이게 딴딴딴 이렇게.
네, 딴딴.
27살에 파우치랑 28살에 파우치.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, 이거. 일단 청각장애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희를 보고 어떻게 생각할까? 또 우리랑 즐겁게 같이 놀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이 먼저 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제가 먼저 사람들을 이끌면서 같이 놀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장애인이 아닌 그냥 몸이 불편한 것뿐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이번 영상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